지금 조종기에 손을 안 대고 있는데 한 요 정도의 hovering을 유지하고 있어요. K170 성능보다 얘가 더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 보시게 되면 센서가 두 가지가 있어요. 와, 이런 거는 가격도 별로 안 해요. K170보다 한 20불 정도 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를 놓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오! <laughs> 조심 조심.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오늘은 RC에라에서 새로 출시한 C032 모델이죠. UH-1 Huey RC 헬리콥터인데요. 6월 공동구매 제품으로 알리와 협의를 했었는데 RCERA 측에서 6월에는 참가하지 않겠다라고 했답니다. 대신 K170과 C138 벨 모델을 준비 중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채널 게시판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C032 제품은 초보자부터 숙련된 파일럿까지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뛰어난 성능과 디테일을 자랑하는데 우선 같이 unboxing을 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 안에는 헬기 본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디테일이 꽤 정밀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우측부터 보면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이 military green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다가 무기를 장착할 수 있는 이런 gauntlet하고 이런 무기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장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런 무기가 핑크색도 구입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 핑크 같은 경우에는 무기가 들어가지 않아요. green만 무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얘가 살짝 더 비싸더라고요. 나름 이쁩니다. 디테일도 잘 묘사가 되어 있고요. 진짜 헬기에 이런 핑크색이 있나? 그래서 유튜브나 아니면 구글에 검색을 해봤더니 실제로도 실기에 이런 painting하고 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저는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 배터리 3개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7.4V 350mAh짜리가 들어가게 되고, 이 배터리 하나 가지고 비행할 수 있는 시간은 대략 한 13분 정도 됩니다. C타입 포트에다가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 비행은 근데 10분이나 뭐 10분 내외 정도가 될 거예요. 다 소진될 때까지 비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행 스타일에 따라서도 비행 시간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배터리는 많이 있을수록 좋습니다. 이 C타입의 배터리 충전하는 거하고 나사, 그리고 tail, rotor blade. 조종기는 RC에서 나오는 조종기로 이거 거의 전 모델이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끝에는 뭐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에다가 그냥 도색만 한 거고, 그리고 스피드는 이렇게 3단으로 할 수 있고 긴급 정지 버튼이 있고요. 여기 trimming 버튼이 있고 자동 이륙, 그리고 자동 착륙 버튼. 배면 비행이 지원이 됩니다. K170에서는 3D 비행이 지원이 안 됐는데 배면 비행이 지원이 돼요.
그다음에 얘를 놓고 이렇게 하면 돼요.
오! 우와! 오! 잠깐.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이게 그냥 upside down이 된 거라서 조종키는 기존에 하던 거랑 똑같이 하면 돼요.
아, 그래서 할 수 있는 거구나, 이게.
헬기가 지상에서 3m 이상 된 높이에서 스피드는 3단으로 놓고 하면 얘가 뒤집힙니다. 해봤는데 나름 재밌더라고요. 근데 저는 비싼 비행기는 안 하지만 이렇게 좀 저렴한 비행기들은 배면 비행 시도를 조금 하는 편입니다. 정면이고요. 좌측 측면입니다. 꽤 묘사가 잘 되어 있어요. 뒤쪽 이렇게 뒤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Brushless 메인 모터가 들어가고요. 얘는 일반 720 DC 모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C032 같은 경우엔 flybarless 디자인과 6축 자이로스코프를 채택해서 비행 안정성을 극대화했고요. 예전에 리뷰를 했던 Wltoys의 K170 블랙호크와 비교해보면 일단 하단에 광학 흐름 센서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TOF, Time of Flight 레이저 센서가 들어가고요. 안에 기압계, barometer altitude hold를 통해서 정밀한 hovering과 고도 유지를 조금 더 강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초보자도 손을 놓고도 안정적인 비행을 경험할 수 있고요. 6채널의 실내외 모드에서 K170보다 살짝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기체가 무게가 115g대라서 요즘처럼 초속 8에서 한 11m 정도의 강풍이 부는 날은 스피드를 3단으로 세팅을 해도 야외 비행이 자연스럽지는 않았어요. 야외 비행할 때 바람이 많이 분다면 고도를 낮추고 주위에서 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하네. 배면 비행도 할만하네.
진짜 엄청 빠르다.
작으니까.
작아서 그런 건지.
팍팍 움직이죠? 작으니까.
윌토이의 K170이고요. 얘가 RCL에서 새로 나온 C032예요. 이게 두 기체를 이렇게 본다라고 그러면 살짝 C032가 요만큼 정도 더 큽니다. 높이도 살짝 더 크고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얘가 살짝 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하나는 아파치고 하나는 휴이 UH-1이기 때문에 이런 군용 헬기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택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겁니다. 얘도 이번에 6월에 공동구매 한 50개 정도는 제가 이전에 했던 가격으로 한번 받도록 지금 협의가 거의 완료된 상태니까 한번 보시고 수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31.5, 29.7, 9.2cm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K170 같은 경우에는 265, 260, 그리고 72mm 정도가 됩니다. 무게는 얘가 조금 더 나가요. 115g 정도가 되고 K170은 배터리 포함해서 한 97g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기체가 한 20g 정도 더 무게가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이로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 6축 자이로는 똑같이 들어가 있지만 얘는 광학 센서하고 TPO 레이저, 기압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터는 둘 다 똑같은 메인은 브러시리스, 뒤쪽에는 DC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비행시간은 얘가 조금 더 길죠. 13분이고 스펙상 얘는 한 8분 정도로 얘가 조금 더 오래 날고요. 조종거리는 대략 한 80에서 100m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얘는 3D 비행, 이렇게 inverted rolling spin이 되는데 얘는 이런 배면 비행 같은 것들은 지원을 하고 있지 않고 얘는 저전압 경고가 있어서 자동으로 착륙이 되고 얘는 신호가 유실될 경우에 자동으로 hovering 한 다음에 착륙을 하게 됩니다.
한 다음에 얘를
3D 비행 및 조작성에 대해서 한번 봤는데 6채널 조종기와 3개의 디지털 서보를 통해서 정밀한 조작이 가능했습니다.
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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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키가.
One click 3D inverted flight 기능으로 버튼 하나로 뒤집기, 롤링, 스핀 등의 고급 기동이 가능했고요.
우와! 오, 그냥 그 자리에서 돌리네. 클릭이 그냥 바로 그 자리인데? 가자, 가자.
초보자분들도 다양한 3D 기동을 통해서 비행의 재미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뒤집기! 우와! 오!
배터리 같은 경우에 7.4V 리튬 배터리를 탑재해서 최대 13분의 비행시간이 제공이 되고 스마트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적용이 돼서 저전압 및 안전착륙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키가. 아, 그러면 땡기면 이쪽으로 오는 거네, 지금. 오, 잠깐, 사람 옆에 지나가니까 일단 hovering 하고 계세요. 오, 아, 이거 좀 찍어야 되겠는데?
충전 시간은 대략 한 50분 정도로 교체 가능한 배터리로 몇 개 가지고 있는 게 야외 비행에서 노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배면? 배면, 배면. 키가 안 바뀌었으니까 헷갈리진 않죠?
일부 알리익스프레스 찾아보니까 배터리 한 개 구성으로 파는 사람들은 일부 모델이 저렴한 게 있기는 한데 그런 것들은 배터리를 따로 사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는 3개짜리를 구매를 했고요.
오, 오, 조심, 조심. 오, 배면, 배면 비행. <laughs>
조종기 같은 경우에는 2.4GHz 주파수의 조종기가 최대 한 120에서 150m 정도의 조작 범위를 가지고 있기는 한데, 요거 기체 자체가 작아서 멀리 떨어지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할 수 있는 거구나, 이게. 아,
앞으로 가는지 뒤로 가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100m 이내에서 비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타겟 사용자 활용도 면에서 본다라고 그러면 일단 초보자는 이게 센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죠.
그래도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그래서 안정적인 비행과 쉬운 조작 때문에 RC 헬리콥터에 두려움 없이 입문을 하실 수가 있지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여기 실내에서 테스트하는 거는 비가 오거나 이럴 때 많이들 하는 거고, 초보자분들은 실내에서 비행을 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 자이로 calibration 한번 해주고. 약간 흐르네요. 이제는 트림을 잡아주고
왜냐면은 처음에는 이 키를 어느 정도 키값을 줘야지 얘가 어느 정도 가는지를 전혀 가늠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거를 확 눌러두게 되면 얘가 갑자기 앞으로 나가거든요.
됐습니다. 지금 잡아줬어요. 트리밍을 한 상태에서 hovering은 이 정도로 되고요.
그러면 좁은 공간에서는 앞뒤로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외, 충분한 공간이 확보된 야외에서 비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중급자나 상급자 같은 경우에는 중급자들도 사실 배면 비행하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3D one click으로 invert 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 컬렉터 분들 있어요. 이런 밀리터리 헬기들만 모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도 정밀한 스케일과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기 때문에 수집 가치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족 활동에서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취미로도 괜찮을 것 같고요. 결론을 좀 문다라고 하면 이런 RCERA C032 UH-1 휴이는 디자인과 안전성, 조작성 모두에서 준수한 성능을 제공하는 RC 헬리콥터이고요. One button으로 배면 비행 가능한 게 재밌었던 포인트고, 이 광학 흐름 센서와 TOP 레이저 센서, 기압계를 통해서 정밀한 hovering과 고도 유지로 초보자들도 큰 어려움 없이 안정적인 비행을 경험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RC 헬리콥터의 세계에 입문하거나 새로운 모델을 찾는 분들이라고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RCERA C032 UH-1 Huey RC 헬리콥터 리뷰를 했는데, 궁금하신 점이 있다라고 그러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